시편 백사십일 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예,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예, 어, 과학자들이 쓰는 이야기들 중에서 단추, 단순 노출 효과라는 어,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특정 대상에게 반복적으로 노출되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이고 평안한 느낌을 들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불확실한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효과를 얻게 된다는 거죠. 심리학자 닐 버튼이 쓴 천국과 지옥, 부재가 감정의 어, 심리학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편안하고 위안이 되는 방송이나 책은 계속해서 보게 되는 심리가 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전에 보았던 책이나 그 방송을 위안을 얻기 위해서 다시 찾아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과거에 우리가 그것을 처음 보았을 때 그 느꼈던 어, 그 감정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다라는 거죠. 회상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항상 단조롭고 시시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회상을 통해서 소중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을 계속해서 떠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과거로 회, 회귀하려는, 어, 회상하는 그런 어, 습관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있어야 되는가? 아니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좋았던 그때를 회상하고 다시 그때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은 선포고 명령이고 모두 미래지향적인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마태복음 마지막에 명령하신 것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무슨 말인가요? 모두가 다 미래지향적인 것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새 것이 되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과거에 묻혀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로 회귀하는 모습이 아니라 계속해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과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손잡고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하나님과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이렇게 간구합니다. 하나님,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다윗은 주님을 부르면서 자신에게 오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사실 우리의 예배와 같습니다. 때로는 침묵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더라도 주님께 부르짖고 구하는 모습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그 예배와 기도는 주님께 드리는 향과 제물이 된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침묵하시는 이 하나님을 묵묵히 바라보면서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는 우리의 육신의 죄의 원천인 입술을 지켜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달라는 기도입니다. 의인의 책망을 기뻐하고 악인의 칭찬을 멀리하도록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 모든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잘 유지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두고 굉장히 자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의 사람인 이 다윗 역시도 자신의 마음을 확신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 역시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을 지켜달라는 이 기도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의 저울은요, 마치 수평을 유지하는 저울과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어려움이 있, 있을 때마다 그 수평을 유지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무너져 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저울의 수평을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게을리하면 안 되고 계속해서 주님께 예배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동시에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예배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과 입술과 발걸음을 지켜달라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비로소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하루의 삶 속에서도 때로는 하나님의 그 침묵을 바라보며 슬픔에 잠겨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슬픔에 잠겨 있는 우리의 마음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달라고 도움을 구하는 간구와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받아, 잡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흔들리는 모습이 있을 때마다 믿음의 눈을 들고 주님을 바라보며 한 걸음씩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청년공방 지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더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연약한지 깨닫게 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나의 소망 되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공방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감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내 삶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일하시네 이 순간, 주께서 일하시네 이곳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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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물의 창조자, 열방의 통치자, 주 다스리시네.
다 주께 속했네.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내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 주님.